오늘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전을 비롯한 충남 대부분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요 며칠 바람도 강한데요. 산불을 비롯한 각종 화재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또 어제 하루 많이 추우셨죠? 대전의 현재 기온 영하 이 점 오 도인데 바람이 강해서 체감온도는 영하 사 도 밑으로 떨어져 있습니다. 낮 기온은 구 도까지 올라 낮부터는 추위가 풀리겠지만 일교차가 상당히 크죠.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맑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 대전 영하 사 도, 세종 영하 육 도고요. 낮 최고기온은 구 도 예상됩니다. 충남 북부의 아침 기온은 천안과 홍성, 예산이 영하 오 도로 가장 낮습니다. 낮 기온은 칠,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충남 남부의 아침 최저기온 청양 영하 칠 도 등 춥지만 낮 기온은 칠, 팔 도로 기온은 서서히 회복세를 보이겠습니다. 물결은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네, 내일도 하늘은 맑겠습니다. 대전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삼 도, 한낮 최고기온 십일 도로 아침에는 여전히 쌀쌀하지만 낮에는 완연한 삼월인데요. 다만 아침 저녁 기온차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. 물결은 오전에 이 점 오 미터로 일다가 오후에 일 점 오 미터로 잦아들겠습니다. 모레인 금요일부터는 추위가 완전히 물러가 기온이 점점 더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눈이나 비 소식도 없어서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